창의반 친구들 안녕! 오늘은 이런 친구와 친해지고 싶어요 활동지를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친구와 친해지고 싶어요? 자, 선생님이 여기 다양한 친구들을 소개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드는 친구에게 예쁜 색깔로 하트에 색을 칠하려고 해요. 자, 일 번 친구는 잘 웃는 친구, 두 번째 친구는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친구, 세 번째 친구는 화를 잘 내는 친구, 네 번째는 소리를 지르는 친구, 다섯 번째는 친절한 친구, 여섯 번째는 정리를 잘하는 친구, 일곱 번째는 나와 잘 놀아주는 친구예요. 여기에서 우리 친구들이 내가 정말 사귀고 싶은 친구에게 이쁜 색으로 칠해주면 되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여기 내가 사귀고 싶은 친구만큼이나 나도 우리 친구들에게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 보기로 해요.